안녕하십니까, 민승기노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진퇴사 후 단기계약직으로 근무한 뒤 실업급여를 신청하려는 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할 핵심 기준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는 원칙적으로 비자발적으로 퇴사한 경우에만 지급됩니다. 그래서 자진퇴사를 한 경우에는 대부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자진퇴사 이후라도 계약직으로 근무하고 계약기간 만료로 퇴사한 경우라면 예외적으로 실업급여 수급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채 단기 계약직을 선택했다가 실업급여를 받지 못하는 것을 넘어 부정수급 문제까지 이어지는 사례가 실제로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진퇴사 후 단기계약직 실업급여와 관련해 실무에서 반드시 확인하는 기준들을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단기계약직의 기본적인 정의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 근로계약의 계약기간의 정함이 있다면 계약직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고용보험 실무에서는 계약기간이 최소 한 달 이상이어야 계약직으로 인정됩니다. 계약기간을 한 달 미만으로 정한 경우에는 고용센터에서 이를 계약직이 아니라 일용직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한 달 미만 계약으로 근무한 뒤 계약 만료를 이유로 이직 확인서를 제출하면 고용센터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근로복지공단에서 이직 확인서 자체가 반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진퇴사 후 단기계약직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계약기간이 최소 한 달 이상인지 여부부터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많이 놓치시는 부분이 바로 사 대 보험 가입 여부입니다. 계약기간을 한 달 이상으로 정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고용보험을 포함한 사 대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계약직으로 근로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일용직으로 신고되어 있거나 사 대 보험에는 가입하지 않고 사업소득세만 공제하는 방식으로 처리된 경우라면 상용직 근로자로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고용보험 미가입을 이유로 실업급여 신청 자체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례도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근로시간입니다. 계약 만료 실업급여를 염두에 두고 단기 계약직이나 단시간 근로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실업급여 금액이 크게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실업급여 금액을 산정할 때 기준이 되는 소정 근로시간은 이전 직장이 아니라 마지막 사업장의 소정 근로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단기 계약직으로 주 열다섯 시간만 근무했다면 하루 소정 근로시간이 약 세 시간으로 계산되어 여덟 시간 기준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감액된 실업급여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 하한액을 온전히 받으시려면 단기 계약직이라 하더라도 하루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최근에 바뀐 실무 기준도 하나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계약 만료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 재계약을 거부한 주체가 회사여야 한다는 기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재심사 사례를 통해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제는 계약기간 만료가 명확하다면 재계약을 누가 거부했는지는 실업급여 수급 자격 판단에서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습니다. 현재 실무에서는 계약 만료 여부만 확인할 뿐 재계약 거부 주체는 보지 않는 방향으로 정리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준은 근무 기간과 사업장 규모입니다. 계약직으로 이 년 이상 근무한 경우에는 사업장이 오 인 이상인지 오 인 미만인지에 따라 실업급여 가능 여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상시근로자 오 인 미만 사업장은 기간제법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계약직으로 이 년을 초과해 근무했더라도 계약 만료를 이유로 실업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반면 상시근로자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계약직으로 이 년 이상 근무하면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계약 만료를 이직 사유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최근 자진퇴사 후 단기계약직으로 실업급여를 신청하면서 허위 가입 사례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노동청은 오 개월 미만 단기계약직 근무 이력이나 통근이 사실상 불가능한 거리에서 계약 만료를 이직 사유로 신고한 경우를 중심으로 전수조사를 통해 부정수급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근로 없이 형식적으로 사 대 보험에 가입한 것이 허위 가입으로 적발될 경우에는 행정처분을 넘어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불이익이 발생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실업급여를 신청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까지 자진퇴사 후 단기계약직 실업급여와 관련해 꼭 알아두셔야 할 핵심 기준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요건을 정확히 충족해 정당하게 실업급여를 받는 것은 문제되지 않지만 형식적이거나 허위 구조로 접근할 경우 예상보다 훨씬 큰 불이익이 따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민승기노무사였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성심껏 답변드리겠습니다.